이가네입니다. 아, 오늘 이월, 어, 오늘 이월 이십일인가? 모르겠네. 아, 날씨가 토요일인데요. 날씨가 오늘 너무 따뜻하고 이번 한 주간 한파가 엄청나게 추웠는데 지금 이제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갑자기 날씨가 따뜻합니다. 한, 현재 온도 한 십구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남쪽 지방이라서 그런지 밭에 얼마나 왔습니다. 아, 오늘은 겨우내 비닐, 비닐을 쳤던, 쳐두었던 상추들이 과연 겨우내 죽었을지 아니면 죽지 않고 살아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간의 밭입니다. 아, 오늘, 어, 비닐을 다 걷어내고, 어, 활대로, 어, 활대를 꽂아 가지고 비닐 덮어 씌웠던 걸 다 어, 걷어내고 이제, 어, 상추들 이제 뭐 봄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아, 여기 있는 상추들은 다 자, 작년 가을에, 작년 가을에 이제 뜯어먹고 이제 그대로 놔뒀던, 어, 상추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년 가을에 십일월 달에 씨를 또 새로 뿌린, 어, 상추들도 있고요. 보면, 아, 이렇게 상추들이 이제 이렇게 죽지 않고 군데군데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살아 있고, 이런 것들은 이제 작년 십일월 달에, 십일월 달에, 어, 씨를 뿌렸던 상추들이 싹이 난 채로, 새싹, 새싹이 된 채로 그렇게 비닐 안에서, 어, 조금씩 조금씩 커서 이렇게 이 정도 컸습니다. 이제 봄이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커서 이제 뜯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류가 여러 가지 다른 종류의 상추들을 시-, 어, 사실 작년에 심었었는데, 이런 상추들도 이파리들은 뭐 흐물흐물하게 이렇죠. 근데 이제 속에가 이제 새싹들이 올라오고 살아 있으면 얘는 이제 산 겁니다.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군데군데 비어 있는 곳은 또 씨를 뿌려줬고요, 오늘. 그 다음에 이쪽도 상추 보겠습니다. 이쪽 상추들의 종류는, 이쪽 상추들은 그렇게 썩 뭐 잘, 잘 자라 있진 않고 죽진 않았네요. 이렇게 죽진 않고 겨울에 사실 뜯어먹질 못했습니다. 올 겨울에는 아 진짜로 상추의 품종에 따라서 겨울에 잘 안 죽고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있는 상추들이 있는 것 같고, 또 어떤 상추들은 겨울에 맥을 못 추더라고요. 이런 맥을 못 추는 상추들이 있습니다. 올겨울에는 좀 상추를 많이 뜯어 먹어 보겠다고 이렇게 상추들을 군데군데 많이 심었었는데 실질적으로는 재미를 못 봤습니다. 거의 못 뜯어 먹고요. 예, 근데 죽진 않고 이렇게 죽진 않았습니다. 죽진 않고 이렇게, 예, 이렇게 죽진 않고 이제, 이제 싹이 나고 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겨울이니까 얼어 죽지 않은 것은 이제 난방은 되는데, 예, 문제는 이제 습도가 없다는 거죠. 너무 말, 마르니까, 예, 흙을 보니까 너무 말랐더라고요. 이제 지금 물을 줬는데, 아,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 비닐을, 비닐을 이제 씌운 다음에 벽돌 가지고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예, 고정을 해놨었거든요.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수분들이 이제 습기가 다 이제 날아가 버린 거죠. 온실 안에서, 비닐하우스 안에서. 오히려 이제 비닐을 치고 나서 흙으로 완전히 싹 다 덮었더라면, 그래서 이제 습기가 어, 비닐 밖으로 나가는 구멍이 없었더라면 오히려 그 안에서 이렇게 충, 어, 촉촉하게 습기가, 습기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온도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서 상추들이 그래도 크게 자라진 않지만은 뭐 이렇게 좀 더 상태가 괜찮지 않아 싶, 않았진 않았을까 이렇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 그래서 이제 벽돌 가지고 이렇게 군데군데 그냥 이렇게 비닐 나가, 나가지 말라고 그렇게 해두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습기는 습기대로 다 날아가 버리고, 또 찬바람은 찬바람대로 또 그런 그 사이사이에 벽돌 사이사이에 이렇게 밑으로 해서 들어가고 이렇게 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재작년에는 참 상추를 잘 뜯어 먹었거든요. 겨우 내내. 그때는 지금 생각해보면 흙으로 삥 돌아가면서 이렇게 비닐 그 가해 부분을 흙으로 다 이렇게 묻어 가지고 그 틈, 셀 틈이 없게 이렇게 만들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차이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사실 듭니다. 뭐 이왕기사 이래 된 거, 음, 이제 봄에, 어, 지금 이제 씨를 뿌리기 시작하면 싹이 나고 이렇게 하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근데 이미, 이미 이렇게 겨울을 나고 이렇게 아직 살아있는 상추들, 이런 상추들이 있기 때문에 이 상추들이 이제 자라주기 시작하면 뭐 상추를 좀 더 빨리 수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어, 비닐을 씌운 상추, 겨울 상추 분명히 살아 있고요. 그리고 십일월 달에 씨를 뿌린 상추들도 새 싹이 난 채로, 싹이 난 채로 이렇게, 이렇게, 예, 월동을 하고 있다는 거. 예. 그 점. 그래도 시내 비닐을 씌울 때는 흙으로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흙으로 마무리를 하는 것이, 덮어주는 것이 좋겠다라는 거. 올해 또, 어, 초보농으로서 또 경험을 한번 가져봅니다.